화이팅을 마치고 경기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성남 한솔초등학교는 64강에서 포철동 초등학교의 승부차기 승리를 거뒀고, 지난 경기는 또 삼호초등학교의 3대0 승리를 또 거뒀고요. 안산 광덕초등학교는 64강에서 무원초등학교의 2대1, 그리고 32강전에서 신용산초등학교의 3대2로 승리한 바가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한솔초등학교와 안산 광덕초등학교의 경기가 시작이 됐습니다. 자, 뭐 시작되자마자 계속돼서 보여지고 있는 초등리그만의 특징이죠. 바로 슈팅을 해보는 그런 모습이었는데, 자, 뭐 경기들 빠르게 빠르게 진행이 됩니다. 벌써 첫 번째 경기에서 서울 대동초등학교가 8강 티켓을 따냈고요. 자, 이제 두 번째 경기, 경기 한솔초등학교와 안산 광덕초등학교 경기를 이어가게 될 텐데요. 아, 이다솔 해설위원 어떻게 보셨는지요? 자, 그리고 이번 두 번째 경기는 또 어떻게 펼쳐지게 될지.
일단은 수원 FCMB가 제대로 호적수를 만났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워낙 대동초등학교 선수들이 능력이 좋다 보니까 경기가 좀 쉽게 끝났다고 볼 수가 있겠고, 지금 경기는 한솔초등학교는 워낙 지금 수비력이 좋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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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왕중왕전 들어서 무실점을 기록하고 있는데,
네. 그렇죠.
안산광덕초등학교 같은 경우에는 지난 경기에서 이 우승후보 신정초등학교를 이기고 올라온 신용산초등학교에 또 승리를 거뒀기 때문에 오늘 경기도 또 굉장히 재밌는 경기가 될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그랬죠. 네. 네, 그렇습니다.
지금은
자, 시작이 되자마자 지금 빠르게 공격을 하고 있고 강력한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 양 팀입니다. 자, 경기 안산 광덕초등학교 앞서 말씀드렸지만 64강에서는 경기 무원초등학교를 누르고 올라왔고 32강에서는 그렇죠. 서울 신정초등학교를 눌렀던 서울 신용산초등학교에 3대2로 승리하며 올라온 팀입니다. 자, 지금 보시면 하얀 바탕에 녹색깔 줄무늬 유니폼을 입은 팀이 경기 한솔초등학교가 되겠고 그 반대에 서 있는 빨강색과 파란색. 자, 지금 순간 네, 잘 걷어냈습니다.
헤딩! 지금은 이렇게 되면 역습인데 안산광덕초등학교가 좀 살려볼 필요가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연결이 됐습니다.
자, 살아있고 한솔초등학교 자, 수비가 잘 걷어냅니다. 자, 지금 수비를 펼치고 있는 팀이 안산 광덕초등학교가 되겠습니다.
자, 길게 연결을 할 것 같은데, 지금도 한솔초등학교가 잘 끊어내고 있습니다.
네. 자, 지금 빠르게 오른쪽 측면에서 네.
지금도 자, 수원 FCMB가 지난 경기에서 의사소통이 안 돼서 지금 한 골을 내줬거든요.
그렇죠. 네. 지금은 오프사이드가 선언됩니다. 자, 지금 벤치에서도 서로 말을 해라, 커뮤니케이션을 해라 라고 외치고 있는데 중요합니다. 굉장히 해설위원이 전해주신 대로 앞선 경기에서 그런 실수가 있었단 말이죠. 골까지 연결된. 네.
어떻게 보면 그 실수 하나 때문에 수원 FCMB가 무너졌다고 할 수가 있는데 지금 경기도 그렇게 되지 말라는 법이 없습니다.
그렇죠. 네. 네. 자, 경기는 한솔초등학교의 기회로, 자, 한솔초등학교, 자, 중앙으로 진출을 하고 있습니다.
자, 잘 연결이 됐어요.
이 상황에서 네.
지금은 주심이 프리킥 위치를 다시 지정을 해줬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한솔초등학교 장호섭 선수가 준비를 하고 있고 중앙으로 길게 바로 네, 뭐
자, 지금은 오영석 골키퍼가 바로 또 잘 잡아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한솔초등학교 같은 경우는 64강에서 경북 포철 동초등학교, 또 32강에서는 울산 3호초등학교를 만났는데 뭐 무실점으로. 자, 보시죠. 지금 경기 한솔초등학교 김동규 감독이 이끌고 있는데 강승우, 박준호, 진동현, 장우섭, 이지호, 장승일, 신연준, 전우진, 김말근샘, 임채문, 봉대현 선수가 지금 뛰고 있습니다. 자, 경기 안산초등학교 보시면 광덕초등학교죠. 김국환 감독이 이끌고 있고 오형석, 김승민, 김현욱, 이강길, 윤지혁, 김대현, 한동규, 김재우, 권지성, 오경석, 최재원 선수가 지금 뛰고 있습니다.
워낙 이 경기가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고 이 경기 초반에 시간이 좀 없기 때문에 지금 또 선수 소개 명단이 한번 나왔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자, 오른쪽에 돌아나가는 선수에게 연결이, 지금은 수비가 잘 걷어냈습니다.
자, 한솔초등학교 오른쪽으로 연결이 됐습니다. 자, 신현준이 기다리고 있었는데 네, 수비가 먼저 잘 걷어냈습니다.
이 한솔초등학교 지난 경기에서도 오른쪽 신현준 선수에게 공이 좀 집중이 됐었는데 오늘 경기에서도 돌아나가는 신현준 선수에게 계속해서 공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지금 전반 초반에는 한솔초등학교가 좀 밀어붙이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역시나 한솔초등학교 코치님의 모습이 보이고 있었는데 그래도 저렇게 코치님이 벤치에서 무언가를 선수들에게 계속 요구하고 압박을 주고 있는 게 그래도 한솔초등학교에게는 좋은 작용이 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죠. 이 어린 선수들은 어떤 상황이 좀 지나가면은 순간적으로 집중력을 좀 잃는 경우가 많은데 이 벤치에서 계속해서 피드백을 넣어주고 있습니다.
네. 네. 그렇죠. 그렇습니다. 코치님도 굉장히 진지한 모습으로 경기에 임하고 계십니다. 자, 중앙으로 올려줬는데 수비가 먼저 걷어냈고 그래도 한솔초등학교 잡아냅니다. 자, 왼쪽 진영으로 연결을 시켰고
지금 워낙 한솔초등학교 선수들이 자리자리를 잘 잡고 있기 때문에 안산광덕초등학교가 하프라인 넘어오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지금 상황에선 권지성이 빼내줬고 길게 밀어 넣어줬지만 너무 길었습니다.
자, 지금
골키퍼가 먼저 잡아냅니다. 네, 강승우 골키퍼가. 자, 전반 초반 상황 지켜보면 지금은 다소 경기 한솔초등학교가 좀 우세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저희 한솔초등학교는 워낙 오랫동안 초등리그에서 강팀으로 자리매김을 한 팀이고
네. 네.
이번 왕중왕전에서 또 무실점으로 경기를 계속 하고 있기 때문에 경기 초반 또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자, 올라왔어요. 지금은 강승우 골키퍼가 잘 나와줬습니다. 자, 연결이 됐어요.
자, 연결됐습니다. 지금 상황에서 네, 아.
지금은
자, 전우진 선수가 정면에서 지금 어떻게 보면 골키퍼 1대1 상황이어도 무방한 상태였는데 네.
지금 느린 화면이 나오고 있는데,
자, 굉장히 아쉬워하고 있는 모습인데 보시죠. 골키퍼 얼굴을 맞고 지금 상황에서 수비가 먼저 걷어냈습니다.
자, 지금 느린 화면으로는 손에 맞진 않았는데 뭐 일단은 경기가 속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네.
자, 벗겨냈어요.
자, 계속해서 왼쪽 진영에서 공격을 이어가고 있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김맑은 샘 선수가 왼쪽 측면에서 자리하고 있습니다.
지난 경기에서도 오른쪽에 신현준, 왼쪽에 또 김맑은 선수가 계속해서 좋은 모습을 보여줬었는데 아직까지는 뭐 골을 뽑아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네. 자, 지금 같은 경우로는 아까 한솔초등학교가 좋은 기회, 어떻게 보면 골 찬스까지 연결시킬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였는데 아쉽게 놓치면서
저 오영석 골키퍼가 얼굴로 안면으로 또 슈팅을 막아내면서 일단은 실점 위기를 한번 넘겼습니다.
네. 아, 네. 자, 지금은 안산 광덕초등학교. 자, 오른쪽으로 연결한다는 것이 수비가 먼저 다시
지금도 워낙 자리를 잘 잡고 있어요.
잡아냈고, 네, 제쳐냈고요. 지금 잘 빼냈습니다.
자, 오른쪽에 신현준이 있습니다.
오른쪽에 지금 연결이 잘 됐고요. 자, 신현준 중앙으로 진입을 해서 밀어 넣어줬고, 네,
자, 빠졌는데 수비 커버 플레이가 좋았습니다.
그렇습니다.
김대훈 선수가 또 뒤로 돌아 나가는 선수를 잘 따라가 주면서 한솔초등학교 던지기 공격으로 이해가 되겠습니다.
자, 지금 보면은 경기 한솔초등학교 같은 경우는 절대 다급하지 않아요. 차분하게 지금 기회를 만들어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지금 상황에서 볼경합이 있었지만, 네, 골키퍼가 잡아냈습니다. 자, 빠르게 경기 다시 이어갑니다.
자, 이 한솔초등학교는 일단 깃발이 올라왔어요.
자, 깃발이 올라간 상태여서 기회는 다시 안산 광덕초등학교에게 넘어갔습니다.
지금 또 벤치 싸움도 굉장히 치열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윤지혁이 중앙으로 길게 밀어 넣어줬고,
자, 지금도 잘 빠져 들어갔는데 이지호 선수가 지난 경기도 마찬가지고요. 워낙 이 뒤에서 커버 플레이를 잘 해주기 때문에 상대팀이 공격 찬스까지 만드는 작업이 쉽지가 않습니다.
네. 네. 64강, 32강, 또 16강입니다. 만만치 않을 것으로 다들 예상을 하시겠지만 정말 만만치 않은 경기 보여주고 있고, 또 첫 번째 경기에서도 그렇지만 선수들 수비도 그렇고 공격도 그렇고 또 현란한 개인기도 있었고, 경기 장면 장면 보면은 놓치면 안 될 멋있는 장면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난 경기에서는 다소 좀 어이없는 실수 하나 때문에 수원FC가 좀 무너지긴 했었는데, 그 장면 제외하면은 뭐 좋은 장면이 많이 나왔습니다.
네. 네, 계속해 볼경합이 있었고, 자, 한솔초등학교가 걷어냅니다.
장우섭 선수가 워낙 이 맨투맨이 좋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장우섭 선수가 뭐 중앙에서 잘 끊어줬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계속해서 2010 동원컵 전국 초등리그 왕중왕전 그 16강 경기 함께하고 계십니다. 한솔초등학교와 경기 안산 광덕초등학교 경기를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한솔초등학교, 자, 지금 연결이 됐고요.
자, 연결이 됐어요. 자, 슈팅까지 연결이 안 됐습니다. 지금은
네.
신현준 선수가 좀 늦었는데 오영석 골키퍼 부상이 좀 당한 것 같습니다.
지금 보면 장승일 선수, 신현준 선수에게 연결해서 지금 골 찬스를 계속 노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 광덕초등학교 골키퍼 선수가 다소 부상이 있는 듯한데, 자, 이 상황에서 네, 장승일이 네,
지금 2대1 패스가 워낙 좋았고 여기서 또 잘 잡아놨어요. 패스가 좀 길었는데 신현준 선수가 좀 늦었는데 이 슬라이딩 태클을 하면서
네, 아, 다소 부상이
글쎄요, 오영석 골키퍼가 일단 일어나는 모습 보니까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다행입니다. 자, 아까 보면 또 장승일 선수가 욕심 부리지 않고 골을 또 내주는 모습을 보였어요. 저런 상황이었으면 자신이 좀 욕심을 내볼 만도 한데 또 잘 내줬지만 그게 아쉽게 연결이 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뭐 저 패스가 조금만 뒤로 갔더라도 좋은 골 찬스로 이어질 수가 있었는데,
네, 그렇습니다. 자, 볼경합이 계속 있는 상황이고 한솔초등학교가 먼저 잡아냈습니다. 자, 또 장승일이었죠. 장승일이 앞쪽으로 먼저 넣어주고 전우진이 따라가 봅니다만 역부족입니다.
자, 이 14번 최재원 선수, 안산광덕 최재원 선수가 경합 과정에서 신현준 선수에게 좀 밟혔었는데, 좀 쩔뚝거리는 모습을 보이다가 이제는 뭐 일어났습니다.
네. 네. 자, 광덕초등학교도 차분히 공격을 만들어 가봅니다만 또 중앙에서 차단이 됐습니다.
자, 잘 연결이 됐어요. 지금은 패스 미스입니다. 신현준이, 지금도 두 선수가 있는데 그 사이로 또 패스를 하면서 끊겼어요.
자, 중앙에서 잘 잡아냈고 기회는 계속해 경기 안산 광덕초등학교 이어갑니다.
안산 광덕초등학교가 좀 밀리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올라왔을 때 슈팅까지 좀 만들어 봐야겠습니다.
네. 네. 네, 우리도 만만치 않다, 강력하다라는 거 한번 좀 보여줄 필요가 있어요.
이 한솔초등학교 선수들이 워낙 신장이 좋은데, 역시 오늘도 이지호 선수가 또 한번 좋은 커버 플레이 보여줬습니다.
네, 길게 던져줬고 수비가 먼저 걷어냈습니다. 네. 지금 보면 한솔초등학교 제 자리, 제 각각의 자리에서 제 역할을 잘해주고 있는 모습이 뚜렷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지금 파울이 있었는데, 네.
지금은 공을 방출하는 과정에서 발을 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자칫하면 또 큰 부상으로 이어질 수가 있었어요.
아직까지 누워있는 상태인데 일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들것이 들어가나요? 네, 들것이 들어갔습니다. 큰 부상이 아니어야 할 텐데. 네, 고통을 호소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지금 이 가운데 한솔초등학교 집중력을 요구하고 있는 모습이고, 자, 큰 부상이 아니어야 할 텐데요. 우선은 들것에 실려 지금 나간 상태입니다. 자, 경기는 계속됩니다. 한솔초등학교 중앙으로 길게 내줬고 깊습니다. 그렇지만 골키퍼가 먼저 잡아냈습니다. 자, 김대현 선수가 부상이 좀 있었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자, 네, 다행히 다시 투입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계속해 경기는 이어가고 있고,
지금은 한솔초등학교 이지호 선수가 스위퍼 역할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뒤로 그냥 마냥 때려서는 안산광덕초등학교가 좋은 기회 찾기가 힘듭니다.
네. 그렇죠. 네. 좀 광덕초등학교도 차분하게 해줄 필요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자, 광덕초등학교가 기회를 잡았고,
이 광덕초등학교는 동명을 가진 팀이 또 하나 있어요.
네. 네네.
광명광덕초등학교가 있는데 광명광덕초등학교는 오늘 또 조촌초등학교와, 내일이죠. 내일 또 조촌초등학교와 경기를 치르게 됩니다. 지금은 또 공중볼 경합 과정에서 파울이 있었어요.
자, 경기는 계속됩니다. 지금 상황인데, 아, 네. 차츰 한솔초등학교가 위험한 상황, 그러니까 상대편을 자극할 수 있는 상황들을 많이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자, 이럴 때 조심해야죠.
그렇죠. 비교적 광덕초등학교 뒷공간이 좀 취약하기 때문에 계속해서 좀 뒤로 볼을 연결을 시키고 있어요.
네.
자, 지금 빠졌어요.
그렇습니다. 자, 지금 이 순간 빠졌는데, 네, 수비 잘 걷어냈습니다.
아, 지금 태클 좋았습니다.
자, 빠르게 걷어냈고, 공격으로 이어가 보는데,
아, 지금은 좀 들어가 줘야 되는데
네, 연결을 해줄 필요가 있죠. 자, 최재원이 잡았고, 다시 살아있습니다.
한솔초등학교 선수들이 잘 버텼습니다.
한동규가 중앙으로 높게 올려준 볼. 김재우가 따라갑니다. 김재우.
제가 잘못 말씀을 드렸어요.
네.
광명광덕초등학교는 조촌초의 PK로 이제 패배를 했고 이제 안산광덕초등학교만 이 16강전에 올라와 있습니다.
네, 그렇죠. 네. 네, 그렇습니다. 자, 지금은 저희가 무주 등나무 운동장에서 펼쳐지고 있는 한솔초등학교와 경기 안산 광덕초등학교 경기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같은 시각에 무주초등학교에서는 인천 부평초등학교와 대전중앙초등학교의 경기가 또 펼쳐지고 있는데 어떻게 결과가 나올지 또 궁금하네요. 자, 지금은 경기 한솔초등학교와 경기 안산 광덕초등학교 경기 함께하고 계십니다. 지금 전반전 후반에 지금 들어가고 있는 상황이고 0대0 상황입니다.
자, 빠졌어요.
자, 지금 상황 빠졌지만 이런 좋은 찬스를 광덕초등학교로서는 좀 악착같이 해줄 필요가 있는데 선수들이 주춤했습니다.
아, 지금은 좋은 찬스가 한번, 지금은 발만 뻗어도 바로 골까지 연결이 될 수가 있었는데 이번 또 한솔초등학교가 올라옵니다.
네. 두 명이나 자리하고 있었는데 한솔초등학교가 다시 역습을 이어갑니다.
자, 슈팅 찬스인데 아, 빗나갑니다.
슛! 아, 네. 오른쪽 골대가 많이 여유롭게 비어있는 상황이었는데 왼쪽으로 때렸지만 네, 골대를 비껴가네요.
지금 27번 봉대현 선수였는데 아, 슈팅 좀 아쉽게 빗나갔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광덕초등학교도 이제 차분히 공격을 펼쳐 가고 있는 모습인 듯한데, 네.
자, 이 장면이죠. 신현준 선수가 뒤로 잘 빼주고 아, 뛰어들어오면서 봉대현 선수가 슈팅까지 한번 날려봤습니다.
자, 경기 빠르게 진행됩니다. 다시 안산 광덕초등학교
아, 뽑아냈어요. 올라옵니다.
네, 올렸지만 수비가 먼저 막아냈습니다.
아, 자, 이 전에 신현준 선수가 타이밍 좀 늦었는데 경합 과정에서 파울을 좀 냈습니다.
자, 중앙에서 김재호 선수가 또 버티고 있고 왼쪽에선 김대현 선수가 버티고 있고, 자, 지금은 윤지혁 선수가 준비합니다. 자, 어떻게 연결을 할지 바로 슈팅을 하게 될지.
자, 윤지혁이 지금은 낮았습니다.
자, 바로 슈팅하나요? 낮게, 네, 볼을 깔아봤는데, 네, 워낙 경기장이 좁다 보니까 공이 정말 어디로 튈지 모르는 상황입니다. 저희 중계석에도 날아오고 있는 상황인데, 자, 경기 빠르게 다시 진행됩니다. 기회는 계속해서 광덕초등학교가 이어갑니다.
자, 뒤쪽으로 잘 연결이 됐어요.
한동규가 연결을 했고 오경석이 받아서 중앙으로 밀어 넣어줬고 다시금 네, 한동규가 슈팅해보지만 너무 높이 떴습니다.
자, 슈팅 찬스입니다. 지금 좀 떴어요. 자, 어쨌든 슈팅 충분히 할 수 있는 찬스였기 때문에 뭐 들어가진 않았습니다만은 좋은 시도를 해봤습니다.
네, 아직은 다소 양팀 모두 그렇다 할 무언가 한 키를 뽑아내지 못하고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자, 다시금 상황은 광덕초등학교가 이어가고 있는 모습이고요.
지금도
네.
현재까지만 모습을 보면은 양팀이 공격보다는 또 수비에 조금 더 강점을 갖고 있는 팀들인데 그렇기 때문에 또 골이 쉽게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네.
자, 이 스로인이 굉장히 길어요. 자, 지금은 발을 들었는데 일단은 경기가 어드밴티지 룰을 적용을 했다가 다시 성남 한솔초등학교에게 연결이 되겠습니다.
네. 자, 앞선 경기에서 지금 득점 선수 1순위 자리는 수원 FC MB의 조호인 선수가 올라 있었는데 경기가 패함으로써 이제 주춤하게 된 상태고 지금은 2위 자리에 광덕초등학교 권지성 선수가 올라 있습니다.
그렇죠. 권지성 선수가 두 경기 또 세 골을 뽑아내면서 득점 2위에 올라 있습니다.
네. 네. 자, 지금
자, 지금도 연결 좋았는데 수비가 잘 걷어냈습니다.
연결이 좋았는데, 네. 아직 살아 있습니다. 계속해 신현준이 오른쪽 측면으로 돌파 시도했습니다. 자, 박준호가 연결했고, 자, 박준호 따라 붙었지만 수비가 잘 끊어줬습니다.
자, 잘 뽑아냈습니다.
다시금 한솔초등학교.
전해주셨던 대로 양팀 모두 수비가 더 막강한 팀이다라고 하셔서 그런지 공격이 그래서 더 양팀 모두 쉽지 않겠네요.
그렇죠. 한 번씩, 한두 번씩 좋은 찬스가 나긴 했었는데 어쨌든 골키퍼 선방이라든지 수비가 호수비를 펼치면서 잘 마무리를 해냈고, 이렇게 세트피스, 지금 파울 나는 장면인데 세트피스 상황이 났을 때 양팀이 좀 집중력을 가져가면서 골찬스 한번 만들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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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습니다. 지금 전반전 경기가 거의 끝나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느 팀이든 먼저 선제골을 뽑아내는 게 유리하겠죠. 자, 지금 바로 슈팅해보지만 네, 골키퍼 품에 바로 안겼습니다.
지금 좀 밋밋했어요. 지금 킥 좋습니다.
바로 지금 연결합니다. 왼쪽으로 길게 넣어줬는데 너무 길었나요? 수비가 먼저 차단했습니다.
자, 이렇게 한 번의 패스까지 연결을 해서 상대편 진영 깊숙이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여기서 한번 좋은 찬스를 만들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네. 자, 한솔초등학교 전동현이 준비하고 있고 진동현.
자, 잘 연결됐어요.
자, 잘 연결됐습니다.
두 명, 두 명입니다.
지금 두 명 대 두 명이었는데 네, 계속해 시도를 하고 있지만 본인이 직접 가져갈 필요가
지금 패스가 좀 아쉬웠는데 아니에요, 빠졌어요. 왼발! 지금은
자, 지금 김대현 선수와 오경석 선수가 오가며 찬스를 만들어내던 상황이었는데 결국은 만들어냈습니다. 자, 보시죠.
자, 지금 김대현 선수 슈팅이 워낙 좋았고 이 강수 골키퍼가 잡아내지 못하면서
김대현이 네. 근데 이 상황에서 네, 못했고 오경석이 달려들어가면서 깔끔하게 골로 마무리를 졌습니다. 자, 제가 지금 상황에서 선제골을 먼저 만들어내는 게 유리할 거다 했는데 안산 광덕초등학교가 선제골을 먼저 만들어냈고 팀의 첫 번째 골 성공시키면서 1대 0으로 앞서갑니다.
자, 지금은 앞선 찬스에서 두 번 정도 연결이 됐다면 오프사이드가 될 수가 있었는데 지금 오프사이드 선언이 되지 않았고,
네. 그렇죠. 지금 보면 김대현 선수가 계속해 오경석 선수에게 패스를 했는데 수비 몸에 맞고 튕겨나오고 또 자신이 받아서 또 수비 몸에 맞고 튕겨나오는 장면이 있었어요. 보여지진 않았지만 그런데 끝까지 골로 만들어내는데 성공을 하네요.
그렇죠. 이 오프사이드가 성립이 되려면 플레이에 관여를 했어야 되는데 일단은 전반전 경기가 끝났습니다.
네. 네, 자, 이렇게 말씀드린 순간 전반전 경기가 끝이 났습니다. 경기 안산 광덕초등학교와 경기 한솔초등학교의 경기 1대 0으로 경기 안산초등학교, 광덕초등학교가 앞선 가운데 전반전 경기가 완료가 됐습니다. 어떻습니까?
이 득점이 쉽게 나오지 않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쨌든 이 7번 김대훈 선수가 좋은 플레이를 해줬고 오경석 선수가 또 마무리를 해주면서 안산광덕초등학교가 1대0으로 앞서게 됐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자, 계속해서 후반전 경기도 함께 지켜봐 주시면 되겠습니다.